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괜찮을까? 어, 뭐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말, 치,
엄청 깜깜한 밤인데 국민이가 갑자기 옷을 지금 풀 착장으로 입었거든요. 그 이유가 뭐죠? 인생 최초!
십 킬로미터.
국민이가 지금 십 킬로미터를 내일 아침에 도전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되기 때문에 아예 옷을 입고 자려고 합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연습을 하나도 안 했습니다. <laughs> 너 할 수 있을 거, 너 나중에 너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잠깐만, 국민 십 킬로미터 할 수 있겠어?
아니 잠깐만, 십 킬로미터 도전할 건데 뭐 하나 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십 킬로미터는 진짜 쉬운 일이 아니야. 그냥 걸으면 두 시간이야. 두 시간을 걸어야 돼. 너 십 킬로미터 하면 뭐 받고 싶어?
로벅스, 로벅스.
<laughs> 로버? 로버?
아.
너 진짜 걸어서 두 시간을 완주해야 될 수도 있어. 만약에 진짜 뛰어서 십 킬로미터를 할 거라고?
뛰울 거야.
아니 근데 국민이가 진짜 십 킬로미터 완주한다면 이건 큰 선물 줘야 됩니다. 내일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이제 자봅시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입니다. 저는 일어나고 마리아님 안 가실 건데 국민이를 좀 차에 좀 실어주시면 안 될까요? 가고 있습니다. 차문을 열어놨어요. 쏙 넣어주세요. 뒷자리. 예, 누웠는데 지금 안전벨트도 해야 되거든요. 네, 일단은 또 다른 일행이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요. 이제 지금 새벽 여섯 시입니다. 오십 분 만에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다른 나라로 수영하고 왔거든요. 어, 지금 국민이 지금 약간 잠을 깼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여전히 좀 졸린 상태입니다. 오늘은 미니언즈 런입니다. 다들 노란색 옷을 입고 있는데 우리는 옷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 번호표가 있고요. 그다음 여기서 저희의 옷을 찾아봐주고 있어요. 저희 옷을 줬고요. 아, 여기 가방. 어, 지금 벌써 가방을 메고 있거든요. 이제 옷 갈아입어야 되거든요. 옷에다가 지금 번호표를 달았거든요. 국민아, 이거 너 입고 와야 돼, 화장실에서. 자, 이거 네 거야, 이거 작은 게.
이거 내 거 아닌데?
이제 스스로도 옷도 잘 갈아입고 하거든요. 아, 잘 다녀와. 오, 지금 옷을 입고 왔는데요. 어, 멋있어. 근데 약간 가방을 거꾸로 맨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거꾸로 맸지만 파란색도 뭐 예쁘네. 가방에 뭐가 있는지 보여준다고 하거든요. 어, 수건을 좀 열어서 보고 싶거든요. 약간 달리기 하는 미니언즈. 어, 귀엽다. 안에, 어, 귀여워. 이렇게 해서 가방에 달면 되겠다. 그지? 이게 약간 모양이 다른 거 아니야? 지금 엄마 것도 열어보자. 엄마 거는 과연? 아, 뭐야, 똑같잖아. 아, 이거 좀 아니지. 좀 다른 거 넣어줘야지. 그지? 그리고 이거는 이 목걸이 넣는 거 아니야? 목걸이? 학생증 같은 거, 그지? 아니 이게 보니까 쑥 늘어나고 어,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우리 또 같이 뛰는 누나가 지금 머리 한 거 봐봐요. 너무 귀여워. 어, 고개 한번만 숙여주세요. 아, 진짜 귀여워. 웬일이야. 지금 인생 첫 십 킬로미터다 보니까 허리에 요거를 찼거든요. 여기에 물통이 이렇게 좀 가벼운 물통을 들었어요. 뭐 이거는 그리고 국민아 에너지 젤이야. 혹시 힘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 이거 먹으면 되거든. 여기 배에 넣어놔. 사실 저의 첫 십 킬로미터가 여기서 뛰었는데 엄마 십 킬로미터 뛸 때 너무 힘들어서 울었어.
너무 막판에 힘들어가지고 울면서 들어갔거든요. 진짜 진짜 농담 안 하고 진짜 울었어. 국민이도 울면서 들어오는 거 아니야? 미니언즈라고 이렇게 바나나 모양을 하신 분도 있어요. 와, 지금 마리나베이 샌즈가 보이고 미니언즈 캐릭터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스타트 지점에 왔습니다. 국민 어때 마음이? 이제 누나들이랑 같이 뛸 거거든? 누나들도 첫 십 킬로미터야. 같이 도전해보자. 예, 쓰리, 투, 자, 갑니다. 드디어 우리 출발합니다. 게이트를 통과합니다. 와, 미니언즈야. 인사했어. 이제 출발하자. 가자. 출발, 뛰어라. 후! 갑니다.
왜 이렇게 빨라요?
처음에만 빨리 가. 잠깐, 얘가 너무 빨리 가는데? 용민아, 속도 맞춰야 돼. 요리조리 장난 아니야. 이제 지금 조금 힘든지 걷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백 미터밖에 안 됐거든요. 확실한 거는 여기 뛰는 사람들 중에 국민이가 제일 어린 것 같아. 너가 제일 어린 것 같아. 여기 십 킬로미터 어린이 중에서. 지금 거의 일 킬로미터 왔거든요. 일 킬로미터. 근데 속도가 지금 나쁘지 않아. 이게 빨리 뛰었다 걷다가 하고 있는데 지금 팔 분밖에 안 걸렸거든. 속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요거 에너지젤 가져온 거 한번 먹어보려고 한다거든요. 지금 배가 좀 고플 수도 있기 때문에 오 킬로미터 때 먹을 거야 이거?
오 킬로미터 되고.
지금 말고?
어, 오 킬로미터 때. 오 킬로미터 이거 다 먹을 거야.
오케이, 좋아. 첫 번째 배수대가 나왔어요. 그러면 물 여기 지금 담아서 먹겠다고 하거든요. 오케이. 어, 지금 누나들을 만났어요. 우리가 십 킬로미터를 끝까지 완주해야 되거든요, 어린이들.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화이팅! 아니, 달려오는 풍경이 지금 너무 예뻐요. 어, 잠깐, 완전 빨라. 와, 지금, 와, 진짜 멋있다. 이렇게 멋있는 곳에 달리다니. 드디어 반환점이고요. 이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어, 이 킬로미터 지점 누나들 통과했고요. 국민이 지금 전속력으로 뛰어오고 있어요. 저, 오, 오, 잘하고 있다. 좋았어. 아, 어, 빨라, 빨라, 빨라. 이렇게 또 빨 때, 빨리 때는 진짜 엄청 빨라요. 지금 국민이 방금 물을 또 꽉 채워서 보충을 했거든요. 거의 삼, 삼 킬로미터야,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남았어?
아니, 삼 킬로미터를 뛴 거야. 이제 칠 킬로미터 남은 거야.
어?
칠 킬로미터 남은 거라고. 삼 킬로미터 뛰어.
삼 킬로미터 뛰면 그건 육, 오 킬로미터 남았잖아.
아니야, 우리 십 킬로미터니까 칠 킬로미터 남았지.
아니, 팔 킬로미터였잖아. 원래 그거.
지금 <laughs> 말이 지금 힘들어서 횡설수설하거든요. 일단 지금 가볼게요. 지금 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국민이가 지금 너무 지쳐서 이거 먹어본다거든요. 에너지 젤이라서 그냥 달달하기도 하고 힘이 확 나거든. 이거 먹으면.
어때, 좀 나는 것 같아? 땀인지 물인지 지금 온몸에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어, 국민이가. 확실히 좀 힘이 나는 것 같아? 음, 달달하고 맛있어. 오, 약간 힘이 난 것 같은데? 파워, 파워! 오! 지금 이제 저희 사 킬로미터고 사십 분 지났어요. 지금 일 킬로미터에 십 분씩 달리고 있거든요. 여기 죽음의 오르막길입니다. 힘들었던 만큼 내리막길이 나왔거든요.
어, 저기 놀이터.
어, 놀이터도 있고. 이제 국민아 내리막길이니까 전속력을 다해봐. 그, 오! 이 내리막길 하면 속도를 못 멈춘다는데, 와, 진짜 빨라. 야, 이건 내가 따라갈 수가 없는데. 헤어졌던 누나들을 만났습니다. 국민 누나들이 만났어. 아까 전속력으로 달린 게 보람이 있는데 저기 일 등이 지금 십 킬로미터 지점을 마지막 점을 자고 있어요. 와, 드디어 딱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국민 저 멀리서 지금 조금씩 뛰어오고 있어. 국민아, 다리가 아파?
다리.
너가 지금까지 최고 기록이 오 킬로미터잖아. 여기가 딱 오 킬로미터 지점이래. 지금 국민이가 많이 지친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걷다 뛰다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오 점 칠 다 돼가는데 물이 안 나와요. 아까 삼 킬로미터 지점에 나오고 물이 안 나와서 지금 굉장히 목이 마른 거든? 괜찮아?
다리 아파.
지금 다리 보세요. 지금 쩔뚝쩔뚝거리면서 걷고 있거든요. 괜찮을까? 어, 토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더 놀라운 게 뭔지 알아? 우리보다 더 늦는 사람들이 뒤에 많이 있어 지금. 그지? 그래도 우리가 꼴찌는 아닌 것 같아. 지금 갑자기 기운이 나기 시작했는지 엄청나게 빠르게 뛰고 있거든요. 아, 내가 완전 빨라. 우와, 바나나도 뛰고 있다. 나 다시 또 지쳤어. 육 킬로미터 지점이 되었는데 심각한 문제가 있어. 물이 없어요. 물이 지금 삼 킬로미터 때 주고 물을 안 줬거든요. 저도 그때 십 킬로미터 뛸 때 눈물이 나기 힘들었던 이유가 이 구간이었어. 반대편에서 오시는 분한테 확인했더니 물이 팔 킬로미터 지점에 있대요. 국민이가 거의 쓰러지기 직전이라서 제가 팔 킬로미터까지 가서 물을 뜨고 국민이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칠 점 삼 거의 사 킬로미터 만에 물이 나왔어. 이제 팔 킬로미터야. 지금 국민이한테 물을 줘야 되는데 반환점에서 만나면 줘야 되거든요. 제가 빨리 뛰어서 줘야 되거든요. 지금 국민이 너무 힘들 것 같아. 걱정되네. 반환점이요. 빨리 국민이 찾으러 가야 돼. 아, 지금 국민이가 보여요. 아까 물 먹는 지점은 벌써 지난 것 같거든요. 국민아! 국민! 물은 마셨어 방금?
이제 얼마나 남았어?
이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 이제 다리 안 아파? 괜찮아? Nope. 힘들지? 엄마랑 좀 더 더 힘내보자.
엄마 메달은?
아, 메달 받을 수 있어. 메달 제한 시간은 두 시간인데 지금 사십 분 남았거든? 너 이 킬로미터 더 뛰면 되니까 이십 분만 더 뛰면 돼.
나 먼저 메달 가지고 간다.
알았어, 알았어. 힘들어, 힘들어. 어, 지금 갑자기 뛰어간다. 이제 전환점에 전환점 탁 치고 와. 국민아, 전환점. 어, 이제 돌아도 돼. 어, 물 한 잔 마시고.
아, 왜 이렇게 멀은 것 같아?
어, 멀어, 멀어. 원래 십 킬로미터가 보통 일이 아니야. 이게 십 킬로미터 아무나 뛰는 게 아니거든. 근데 너가 지금 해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아, 이 킬로미터 아니야.
이제 이 킬로미터만 더 뛰면 돼. 이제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어. 지금 발이 너무 아프다고 지금 너무 지금 속상해하고 있거든요. 많이 아파? 어, 지금 거의 국민이는 진짜 울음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몇 킬로 남았어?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거의.
아, 심마러워.
아, 시간 말이야. 중간에 좀 뛰, 뛰기로 했거든요. 빨리 화장실 가야 돼서. 이제 다리만 아픈 게 아니라 팔도 아프대요. 드디어 구 킬로미터인데 국민 지금 너무 괴로워하고 있어. 십 분 정도 더 가야 되거든요. 근데 남은 시간이 십사 분인데 그 시간이 지나면 메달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힘내야 돼. 그럼 메달까지 못 받을 수도 있거든요. 저기 저 다리가 보이거든요. 저 다리만 끝나면 끝나거든요. 지금 거의 다 왔거든 진짜. 조금만 참자, 알았지?
다리 너무 길어.
다리가 너무 길지? 저 때가 제일 힘들거든요. 지금 잘하고 있어. 이제 진짜 다리를 지금 건너고 있으니까 이것만 지나면 끝이야. 마지막이야, 국민아. 마지막까지만 뛰자. 마지막이야. 국민 마지막이야. 국민 십 킬로미터 완주했어. 국민 완주했어. 국민아 완주했어. 어, 지금 시간 너무 말해요, 시간. 여러분 메달을 땄습니다. 우리 또 피니셔 십 킬로미터 지금 딴 거거든요. 국민아 너무 잘했잖아 오늘. 야, 너희 지금 십 킬로미터 런을 끝내고 왔어. 아, 야, 내가 봤는데 어린이들은 너희밖에 없었어 십 킬로미터에. 야, 너희 진짜 완전 대단해. 오, 금이야 금, 너희 부자 됐다. 어우, 지금 반찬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제육볶음에 국밥, 파전, 지금 야, 완전 한국 음식입니다. 지금 국민이 집에 왔고요. 메달을 지금 물로 씻어서 닦고 있어요.
우와! 엄청 멋있다.
국민 어땠어? 후기 한번 얘기해봐. 십 킬로미터 어땠어? 국민, 국민 진짜 한 이 킬로미터 내도록 울었거든요.
<laughs> 이 킬로미터네.
국민 너 진짜 대단. 난 완주 너 할 수 있을지 몰랐어.
마지막이 어디야?
그래, 사-, 아빠는 못했을걸 완주를 지금? 아니 국민아, 아빠가 선물 주기로 했잖아.
로벅스 충전해줘야지.
화끈하게 해주셔야죠. 솔직히 진짜 국민이 너무 고생했으니까 엄마가 오천이백오십. 야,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오늘 진짜 너무 고생했어 국민이가. 자, 진짜 사줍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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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결제됐어. 국민 다음에도 뛸 거야? 십 킬로미터 할 수 있겠어?
이제 오 킬로미터 뛸 수밖에 없어.
오 킬로미터는 괜찮은데 십 킬로미터 너무 힘들었지? 그래도 국민아 너무 고생 많았어. 하이파이 잘했어요. 여러분 국민 응원 많이 해주세요.
어, 국민 이게 뭐예요 지금? 어, 지금 화려한 조명.
짜잔, 나도 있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아니 근데 국민이 십 킬로미터 뛰고 너무 아쉽다 해서 오 킬로미터를 다 신청했는데 나이트 런입니다. 밤에 뛰는 거. 그래서 이런 기념품을 주더라고요.
지금, 아니 지금 마라톤을 밤에 한대요. 특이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선물이 너무 좋아. 탬버린까지 줬어.
아니 이거는 뭐 축제인데요 거의?
그리고 버블건.
에?
이거 우리 장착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좀 들고 가야지 그러면.
어, 해서 거품도 쏘고. 지금 근데 빨리 가야 돼요. 집 근처거든. 집에서 오 분 거리도 안 됩니다. 엄청 가까워요.
제가 국민이도 지금 챙기고 있거든요 지금.
빨리 가봅시다.
와, 잠깐만요. 여기
지금 저희 동네 이 도로가 전부 통제되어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마리아님 번호가 지금 오천 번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거의 만 명 가까이 신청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엄청 많이 신청한 것 같아 지금.
지금 엄청 큰 규모예요 지금.
네. 자, 이제 bubble, bubble gun. 오! 오!
어, 저번에 보니까 싱싱카 타고 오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오!
그래서 밤에 시원하니까 너무 괜찮을 것 같잖아요.
폭죽까지 터지는데 지금?
소리가 지금 완전 축제예요.
와, 폭죽까지 터지고 있어, 폭죽. 와. 지금 시작점이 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지금.
아니 우리 아까 전에 진짜 한 일 킬로미터 이동 사람이었죠.
지금 시작점이라서 천천히 걸어가고 있어. 중간에 응원하는 이렇게 응원도 해요, 이렇게. 보통 마라톤 항상 아침에 하잖아요. 이른 아침 새벽에. 근데 지금 이렇게 밤에 달리니까 색달라 색달라. 잠깐 끼안이 뛰고 있는 거 맞아? 제자리 걸음인데 제자리 걸음 거의.
사실 뛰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속도를 낼 수가 없어요. 다들 동네에 산책 나온 거야.
사람이 진짜 많아.
다들 유모차에 끼워서 자연스럽거든요, 굉장히.
와, 지금 갑자기 맛있는 냄새가 막 나가지고 봤더니 와, 푸드트럭 엄청 많아. 이쪽에 다 먹을 거예요 여기가. 여러분 지금 이 킬로미터 지나고 있습니다. 국민이하고 끼아님이 사라졌어. 그래서 저도 좀 빨리 쫓아가야 될 것 같아. 자, 이제 삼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여기는 조명이 없어가지고 다 등에 이게 매여 있는 게 이쁘게 보이네 이제. 국민이가 아빠한테 다 주고 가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어. 와, 여러분 드디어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지나갑니다. 사 킬로미터 거의 다 왔네. 지금 전화가 왔는데 국민이하고 끼아님은 벌써 도착 전이래요. 빨리 가야 돼. 피니시 라인이 보이고 있어. 왔습니다, 왔어. 저기 보이거든요. 여러분 도착. 지금 국민이하고 끼아님을 찾아야 돼. 지금 안 보여. 어, 항상 이렇게 운동이 끝나면 먹을 걸 좀 먹어요. 여기는 빵이네요, 빵. 여기 이제 피니시 라인이라서 포토존 같은 것도 있어요. 도착하니까 이렇게 공연도 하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지금 먹을 거를 먹지도 못하고 야시장 같은 데도 가봐야 되는데 국민이하고 끼아님 찾을 먼저 빨리 찾아야 돼. 지금 사라졌어. 지금 완전 외톨이 됐어. 지금 주차한 곳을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 거기 없으면 큰일 나는데. 잠깐만, 지금 주차하는데 거의 다 왔는데 지금 아직까지 연락이 안 돼. 제발 거기 있어야 되는데 안 보여. 큰일 났다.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 진짜 쉬지도 않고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연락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사라졌어, 국민이하고 끼아님이. 잠깐만요, 지금 차에서 대기하고 있다는데 안 보이는데? 뭐지? 지금 이 분 전에 차 앞에서 대기하고 있다는데 뭐야? 아, 안 보이거든요? 뭐야?
어? 뭔 소리지? 아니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왜 계속, 계속 전화하는데 전화도 안 되고. 자, 메달 좀 보여줘.
전화가 안 터져요.
저 아무것도 못하고 왔어요 지금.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전화가 메달 이번 너무 예뻐요.
통신이 안 돼. 우와.
메달도 못 받았어요?
아, 메달 받았죠. 어, 진짜 예쁘다 메달.
아니, 협찬사가 되게 많더라고요. 지금 줄이 너무 길어서 메달 받는데도 한참 걸렸고 빵도 못 받았어요.
저는 지름길로 메달 금방 받았는데.
아, 저희도 지름길 하긴 했어요. 친구 만나가지고 지금 정말 신났어 이미. 이 정도 놀러 온 거 아니냐며.
아니 아무것도 못하고 쩔뚝거리면서 왔는데 지금.
아니, 왜 이렇게 못 뛰어요?
아니 못 뛴 게 아니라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 진짜.
아, 근데 진짜 역대급으로 많았는데 그래도 약간 선선하니 좋았어요 진짜.
자, 국민 나이트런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잠깐 메달 한번 보여주세요. 국민입니다. 와, 진짜 메달 이쁘다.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봐봐요. 자, 국민이가 이제 메달 놔둬봐. 우와, 메달 진짜 많아. 비엠더블유, 스누피, 미니언즈, 울면서 뛴. 자, 지금 나이트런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나이트런까지 마무리했는데 어, 국민이 진짜 대단하고 뭐 저번에 너무 힘들어서 울면서 뛰었지만 그것도 하나의 성장 과정이니까 어쨌든 저희는 또 다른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